안녕하세요, 학부모님, 다니엘입니다. 제가 PPT가 아직 준비가 안 돼가지고요. 잠시 일단 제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Prep A반이랑 B반 중학교 2학년 가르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중학교 2학년부터 아이들이 어떻게 고등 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우리 아이들 평상시에 어떻게 고등 대비를 준비해야 될지, 그리고 영어를 어떻게 학습시켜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이 되게 많으실 겁니다. 이런저런 학원에서 중등 내신이 중요하다, 고등 내신이 중요하다, 수능을 해야 된다, 토플 해야 된다, 여러 가지 이제 말이 있는데요. 사실 전반적으로 준비하는 게 맞고, 저는 오늘 고등 선행이랑 수능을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중2부터 그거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중등 내신과 고등 내신의 차이점에 대해서 먼저 자료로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고등부로 올라간, 제가 중3 레벨도 좀 많이 했었는데 실제 그 아이들이 어떻게 성적이 나왔는지, 그리고 저한테 어떤 메시지를 보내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요. 앞으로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지, 제가 어떤 커리큘럼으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게 이제 중학교 2학년 수준에서 이제 나오는 문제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 보이죠? 근데 중학교 2학년 때 매 시험마다 이제 시험 범위가 두 단원씩 들어가요. 근데 이제 문법 같은 경우에는 메인 문법이 총 4가지가 들어가게 되고요. 근데 지금 14번 같은 경우에는 올해 2학기 목일 중에서 출제가 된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메인 문법에서 출제된 게 아니라 교과서 안에 있는 문법이 세부적으로 나온 거라서 평상시 아이들 실력을 요구되는 이제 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that의 쓰임에 대해서 나왔는데요. that의 쓰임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시 부사, 지시 형용사, 지시 대명사, 관계 대명사 중에서도 주격, 목적격도 있고요. 그리고 강조의 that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쓰임에 대해서 아이들이 알고 있어야지 푸는 문제였는데요. 한 학생이 저한테 시험 끝나고 물어봤습니다. 선생님, 저희 반 애들이 다 4번이라 그러는데 저만 3번 찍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 답이 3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평상시에 아이들이 공부를 하는 것들이, 내신 외에도 공부하는 것들이 생각보다 이제 중요하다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유형이죠. A, B, C, D, E, F 이런 문제 중에서 옳은 것 고르기, 틀린 것 고르기 문제들은 아이들이 평상시에 조금 내신을 얼마나 디테일하게 공부했는지 그거에 따라서 성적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3학년 수준에서 나오는 문제입니다. 생각보다 이제 어법 문제가 조금 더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평상시에 독해 능력을 어느 정도 갖추었는지에 대해서도 묻게 됐는데요. 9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금 신서 중에서 출제했던 건데 조동사 have pp라고 해가지고 앞에 있는 지문을 해석을 하고서 그리고 알맞는 조동사가 쓰였는지 그 뉘앙스를 묻는 문제가 출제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실제로 아이들이 고등 내신에 들어가게 되면 어떤 문제들을 풀게 되냐면요. 지금 신서고 기출 보시면요. 11번 보시면 subject라는 단어가 각각 문장에서 쓰였는데 쓰임이 같은 것끼리 고르시오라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중학교 학생들 아이한테 어제도 물어봤고 그제도 물어봤습니다. 너네들 subject란 뜻이 뭐야 하면은 아이들이 대답하는 게 정해져 있죠. 주제, 과목, 아니면 주어. 이거밖에 할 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근데 실제 고등학교 시험 문제에서는요. 과목, 국민, 실험 대상, 뭐뭐 영향을 받다라는 뜻으로 쓰였기 때문에 다의어에 대해서 아이들이 암기를 하지 않는다면 이런 문제는 절대로 풀 수 없다라는 거예요. 생각보다 간단해 보여도 이런 어휘적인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신목고 기출을 보시면요. 똑같이 수능 유형으로 이제 들어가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고등학교 유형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경우 모의고사 수능 유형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대신에 어휘가 어렵다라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서 심경글이라든지 아니면 글쓴이의 어떤 글의 분위기 이런 것들을 묻는 문제라면 생각보다 형용사가 쉬워서 지금 당장 중학교 2학년 아이들한테 고3 심경글이라든지 글의 분위기를 묻는 문제를 풀리게 하면은 Prep B 아이들 수준에서는 다 맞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를 보시면요. 선지에 nostalgic and wistful 이런 단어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향수를 불러일으키며 그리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엄청 어려운 단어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휘가 굉장히 많이 강조가 됩니다. 17번 보시면은 최근에 이제 한강 작가가 노벨상을 수상했죠. 소설로 수상을 하게 됐는데 novel이란 단어가 들어갔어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현재 아이들한테 물어보면은 소설이라는 뜻밖에 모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쓰인 novel은 새로운, 신박한 이런 뜻이야 라고 하니까 아이들이 처음 들었다는 듯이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어휘 문제는 들어가고요. 문법 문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하고 있는 서술형 유형이랑 완전 다르죠. 한 문장 정도 쓰면 되는데 알맞게 심지어 지문도 변형이 되었는데 17자로 쓴다든지 아니면 지금 강서고 기출 보시면요. 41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강서고 같은 경우는 42번까지 이제 출제가 되었었는데 60분 안에 이 모든 문제를 다 풀어야 된다는 게 함정이죠. 근데 지금 아이들 중에서도 실제 중학교 내신 시험 문제 푸는데 급하게 답안지를 제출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시간을 빡빡하게 쓰는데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문제를 다 못 풀고 제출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18번 같은 거 보시면요. 여긴 진명여고 기출인데요. 모든 문장에 밑줄이 쳐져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어법 문제 중에서 틀린 거 고르시오가 나옵니다. 모의고사 이제 기출 변형이고요. 아이들이 이거를 틀린 그림 찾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중학교 수준이랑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엔 지금 중학교 2학년부터 아이들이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은 수능 대비 그리고 플러스 고등 내신 유형 대비를 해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고등부 올라간 아이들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첫 번째 사진 보시면은 선생님 저 고1 영어 내신 1등급 떴어요 라는 학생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분당에서 가르쳤던 학생인데요. 분당 지역에 있을 때 이 친구는 낙생고등학교라 그래가지고 전국의 탑급에 안에 드는 고등학교 들어갔어요. 근데 고등학교 내신 1등급 떴다고 합니다. 저 중학교 때 당시에는 내신이 90점대에서 한 한두 개 틀린다거나 아니면 100점을 맞는다거나 했는데 평상시에 굉장히 열심히 했던 학생입니다. 두 번째 학생 같은 경우에는 단어 열심히 안 했고요. 과제도 상태가 별로 좋진 않았습니다. 제가 1년 동안 끌어가면서 학부모님한테 전화했는데 학부모님이 내신 성적 잘 나오면 됐죠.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학부모님한테 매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아이도 이제 어차피 변하지 않으니까 반쯤 포기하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아이가 3년 내내 100점을 맞았어요. 내신 때. 내신 때만 열심히 하는 학생이었으니까요. 근데 고등학교 올라가서 이제 좀 단어 외워지나 보네 라고 얘기해보니까 영어 4등급이에요. 2등급이 목표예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학생 이야기도 볼까요? 10점 올랐어요 라고 했는데 저한테 축하해 몇 점인데 64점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실제 아이들의 상황인 거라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아이들이 100점을 맞는다고 해서 아까 전에 헨리 선생님이 말씀하셨죠. 점수가 100점이어도 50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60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유지할 수도 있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하면은 특히 중학교 시험 문제가 쉬운 학교가 가장 아이들한테 고등 대비에 취약합니다. 우리 학교 내신이 쉽다 보니까 그만큼 내신도 아이들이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고 내신 때 선생님 그냥 저 혼자 할게요 하고서 쉬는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 실제 내신 때 우리가 저희 이제 학원에서 선생님들이 많이 하는 것들이 뭐냐면 그 학교 수준보다 더 어렵게 아이들에게 서술형도 가르치고요. 단답형도 가르치게 됩니다. 그래서 중학교 내신이 쉬운 학교일수록 더욱더 치열하게 내신 기간 내 보내야 되고요. 그리고 감이 아니라 정확히 글을 쓰고 아이들이 말로 설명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을 만들어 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의 이제 아이들한테 이제 학습 전략으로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중학교 때는 일단 문법 개념이 됐든 독해의 어떤 풀이 과정이 됐든 항상 이해 위주의 수업, 암기식이 아니라 이해를 해야지 나중에 적용하기가 쉽고 결국엔 그 문장 안에서 어떠한 체계가 들어있는지 아이들이 쉽게 쉽게 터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어머님도 다 아시다시피 복습 정리하는 것들이 중요하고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시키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휘 같은 경우에도 단순 암기라기보다는 어원을 설명해주면서 중학교 때부터는 조금 더 단어의 접근성을 가져오는 게 조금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학교 2학년 때 할 수 있을 때, 고등학교 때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spire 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활기, 기운, 숨, spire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inspire 하면은 안에 숨을 불어넣다. 신이 인간에게 숨을 불어넣듯이 생기를 불어넣듯이 영감을 주다, 고무시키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 aspire에서 as는 어떤 방향으로 향하다 해서 나의 숨결이 그쪽으로 향하게 되면은 내가 뭔가 바라고 열망하는 거야. 이렇게 아이들이 생각을 하면서 암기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고요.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문법이 됐든 그리고 독해 수업이 됐든 꼼꼼하게 문장 by 문장으로 독해 같은 경우에는 진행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학부모님이 그래도 양은 좀 많이 다양하게 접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다양하게 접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지만 문장 by 문장으로 아이들이 깊게 지금 수준에서 중학교 2학년부터는 깊게 이제 글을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렇게 복습 정리 노트를 꼼꼼하게 아이들이 이제 하고 있어요. 매번 본인이 틀린 문제라든지 아니면 중요한 지문에 대해서 정리 노트를 쓰고, 이 친구는 저랑 6개월 배우고 이제 바로 예일반에 들어가게 됐어요. 두 단계 이제 level up을 해서. 그리고 지금 이렇게 데일리 미션 해가지고 중학교 2학년 때 아이들이 사실 부모님이 가장 걱정되는 건 아이가 습관이 너무 안 좋아요. 맨날 늦게 일어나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매일 오전 6시 반에 데일리 미션 문자가 가서 모의고사 지문에 있는 문장을 해석하고 그리고 4개 문제를 풀고 하면서 습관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터디 플래너를 통해서 이제 아이들이 체계적으로 매일 공부할 수 있게끔 잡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2학년 때는 이렇게 매일매일 습관을 잡아놓는 연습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이 친구는 전교 1등을 하는 친구입니다. 1학기 때 올백 맞았고 2학기 때 2개 틀렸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성취도를 갖게 됐습니다. 이런 1년 동안 아이들을 이제 가르치면서요. 요번에 최근에 본 4분기 진단평가고요. 저희 반 Prep B반이랑 A반을 가르친다고 했잖아요. Prep B 1등, 그 다음에 Prep A도 1등. 그래서 Prep B보다 여기 다른 반보다 이제 점수가 잘 나왔고요. Prep A에서 꼴찌하는 친구는 지금 Prep A에서도 중간 정도 수준으로 맞춰놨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석차도 이렇게 본관에서 10등까지 나왔을 때 7명씩 이렇게 반에서 7명씩 top 10 안에 들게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결과를 맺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아이들한테 좋은 습관 그리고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복습하는 것들을 더욱더 이 2학년 때부터 강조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